네, Hi 믿차 피플 여러분들, 여러분의 눈이 되어드리는 연누나 방송 보고 계십니다. 저희는 절대 중고차를 판매하는 곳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에게 중고차를 다른 분들한테 받아서 그냥 소개해드리고 이 차에 대해서 마음에 드신다면 이렇게 연계해드리는 회사입니다. 자, 믿차 어플에서 여러 가지로 검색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옆에 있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삼성 QM6 가솔린 이륜구동의 RE 등급이에요. RE 등급 1,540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2017년 9월에 등록된 친구고요. 무사고, 수리, 이력 용도 없는 깔끔한 차량 되겠는데요. 함께 보시도록 할게요. RE 등급이에요. 와우. 자, LED Pure Vision 이렇게 되어 있는 앞쪽에 약간 QM6 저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해요. 네, 앞쪽에 헤드라이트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게 R이라서 좀 더 이렇게 좀 뭐라 그러죠? 헤드라이트가 더 아래쪽으로 깊숙하게 나오는 걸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예쁜 차량. Roof rack 되어 있고, 어우, 안녕. 너무 예쁘죠? 1,540만 원에 나와 있네. 자, 보스 사운드가 들어가 있을 거예요. 자, 보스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시트 사용감 많이 없고, 네, 너 에코구나, 지금. 네, 지금 에어케어를 하고 있구나. 자, 여기 보시면 열선 되어 있고요. 여기 되게 간단하게 되어 있어요. 이거 뭐 음악, 네. 여기 전화 받으실 수 있고, 블루투스, 그리고 연동되셔가지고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키로수 볼게요. 자, 95,043km. 얼마 안 탔네요. 네. 얼마 안 탄, 이게 입버릇처럼 나오네. 네, 연식 대비는 타셨어요. 네, 이쪽으로 오실게요.
넓다.
네, 넓죠. 진짜 새 차 느낌이다. 이 차는 내가 갖고 싶다. 진짜 예쁘네. 자, 보시면 하이패스, ETC, 그리고 난 너무 좋은 게 한국말로 확인 음량이라고 써 있어요. 한국차 이런 걸로 한글을 진짜 많이 넣었으면 좋겠어. 개인적인 생각. 자, 블랙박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방향제 돼 있는데, 너무 예쁘다. 자, 그리고 우리 숨쉬기 같은 경우에는요. 아, 여기 숨쉬기가 아니구나. 네, 큼시기 같은 경우에는요.
숨쉬기?
맞아요. 큼시기예요. 큼시기도 똑같아요. 뭐지? SK텔레콤에서 나오는 그 티맵 있죠? 티맵이 장착되어 있는 내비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내비가 굉장히 좀 활성화가 잘 돼 있는 친구라서 이렇게 누르시면, 네, 메뉴 이렇게 눌러 내비게이션이라든가 전화, 차량 이런 것들 선택하셔서 뭐 이런 식으로 내비도 너무 좋아요. 그리고 멜론도 연동이 돼 있기 때문에 좀 업데이트만 잘해주시면은 저는 솔직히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은 내비는 티맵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개인적으로 협찬받으려고 하는 거 아니고요. 네, 티맵이 최고라고 생각해서 너무 좀 잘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 좀 최적화된 모델이지 않나. 양옆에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인포테인먼트적인 부분도 굉장히 좀 조작하기 쉽고요. 이렇게 통풍과 열선 R이기 때문에 최상위급입니다. 자, 그리고 ambient light 이렇게 조절하시면 돼요. 자, 에코, 스포츠, comfort, 네, person 이렇게 해서 스포츠 모드 하시면 이게 붉은색으로 바뀔 건데, 아, 노란색으로 바뀌는구나. 컴포트. 네, 이런 식으로 색깔 바뀌는 거 보이시죠? 내추럴. 이런 식으로 라이트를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은 변속기 되어 있고 오토 홀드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여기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키가 두 개나 주네요. 자, 이렇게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나 보스 사운드를 개인적으로 좋아하기 때문에 보스 있는 차는 다 좋다고 생각했어요. 개인적인 취향이 되게 많이 묻어나오죠? 자, 사운드는 보스지 막 이런 약간 어릴 때 좋아했던 브랜드가 그대로 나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2열 가볼게요. 와, 진짜 깨끗하다. 그쵸? 여러분들 다리를 한 번, 두 번 꼴 수 있어요. 한 번, 두 번. 빙빙 꼬였네. 그러니까 한 번도는 안 돼. 두 개 꼬야 돼. 두 개 꼴 수 있어요, 여러분. 자, 세 번도 꼴 수 있는데, 아니, 못 가요. 죄송합니다. 세 번도 꼴 수 있는 다리. 네. 되게 굉장히 legroom 굉장히 넓죠? 그리고 위도 헤드룸도 굉장히 넓고, 개인적인 사심이 되게 들어가네요. 그죠? 큼식이한테. 네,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옆에 큰, 네, 컵 홀더가 되어 있고, 엉뜨 이렇게 두 개 되어 있고요. 자, 착좌감 굉장히 편안합니다. 굉장히 편해요. Headroom, legroom. QM6 큼식이 좀 잘 만들었어요. 솔직히 좀 개인적인 사심으로 좀 좋아하는 브랜드인 것 같아요. 자, RE 등급이기 때문에 좀 기대를 좀 해보고 있습니다. 파워 전동 트렁크는 아니네? 네. 자, 보시면 6대4 폴딩 아시죠? 진짜 깨끗한 거 느껴지실 거예요. 거의 새 차다라고 말씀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안쪽도 이렇게 안쪽에 또 있어. 타이어 없어. 타이어 없어. 근데 보스 앰프가 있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충분히 차박할 수 있죠. 큼식이. 네. 우와. 솔직히 파워 전동 트렁크랑 파노라마 선루프랑 몇 가지 빼고는 거의 옵션이 빠방한 친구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요. QM6 뒤쪽에 리어 램프도 너무 예쁘고요. 자, 그리고 이 친구의 매력 덩어리는 이 휠입니다. 휠 진짜 예쁘거든요. 자, 근데 이게 휠이 조금 상처, 얘만 입었는데 지금 제일 안 좋은 휠만 보여줬는데 다른 애들은 지금 다 깨끗해요. 뒤쪽 바퀴가 이래서 저희가 보여드리는 것도 있어요. 자, 225 60R 18인치 100H입니다. 18인치 1이고요. 이게 인치업을 해도 될 만큼의 굉장히 큰 공간 남아있죠. 근데 18인치도 굉장히 잘 어울려요. 그리고 이 휠 모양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 모양이고요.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50% 정도 남아있네요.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QM6 가솔린 모델 이륜구동 RE 등급입니다. 1,540만 원에 되어 있고요. 무사고고 내비게이션이 진짜 우리나라에 최적화된 티맵이 연동되어 있는, 그리고 멜론도 같이 들을 수 있는, 네, 내비가 연동되어 있죠. 자, 이 친구 2017년 9월에 등록되어 있고요. 9만 5천 정도 탄 친구입니다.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브랜드이기도 하고 개인적으로 legroom과 헤드룸이 높아서 굉장히 좋아했죠. 네, QM6 RE 등급. 저희가 QM6, SM6, 뭐 QM3, 뭐 여러 가지 르노에 대한 차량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관심이 있으시다면 믿차 어플에서 성능 점검표 확인해 보시고 각각 브랜드 선택하셔서 차량 비교해 보신 다음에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아니면 대표 번호로 연락을 바로 주셔도 감사할 것 같아요. 자, 다음 차량으로 가볼까요?